저는 시내도 그냥 요 남부 근처.
네, 여기 교인들
<laughs>
시내만, 난 시내만.
잠을 사마하니까 지금
<laughs>
응.
내가 또 운전한다고 하면 몰라요.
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자.
걱정, 아니 걱정돼서 잠을 못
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.
맞아요. 맞아, 맞아. 안 맡겨. 핸들도 안 맡겨.
저희 교회 표현입니다. <laughs> 꽃도 예쁘네요.
그래서 그 뒤부터는 지방 안 다녀요. 못 믿어가.
목사님, 목사님하고 성경 공부 잘하고 집에 갑니다.
아, 내가 좀 이따 정리해 놓을게요. 이거 다시 봐야 돼요. 전체적으로 봐야 돼요.
여기는 초등다,
맞죠?
응. 좀 당기면 돼요.
초등부실입니다.
보고 있어요.
영호가 이곳에서 또 초등학교 강사 선생님하고 있습니다.
집에 가세요. 제가 놀면서 하면 돼요. 제 집사람 유튜브 한다고 지금 제 집사람.
아, 유튜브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<laughs> 계란이랑 사, 사탕을 나눴습니다.
우리, 우리
아, 진짜?
네, 사탕하고 <laughs> 네,
목사, 아, 진짜.
아, 이거
지사, 지사님께서 두유를 주셔서 잘
지금 뭐라, 뭐라 하시잖아요.
라이브 방송 하시는 거예요, 혹시?
먹었습니다.
라이브 방송, 아니, 모르겠어요.
아, 촬영해서 올리시는
네, 오늘 성경 공부 <laughs> 말씀도 잘 <laughs> 또 찾아서 왔습니다.
아, 그런가 봐요. 우리 목사님 들어가요.
네, 다음 주에 종강 잘 할, 종강이라고 하는데 성경 공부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
예쁘게, 예쁘게. 예쁘게. 너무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꼴이 너무 많이 보여요.
어쩐지.
네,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자.
너무하시다. 너무나.
어.
<laughs> 이 말씀이 좋네요.
시작했나요? 이제 봐요, 우리가 또 여기서.
예, 뭐 있나요, 또?
말씀 읽고 큐티하고 암송하는 초등부, 전도 학교 안에서 전도, 학원에서 전도하는 초등부, 선교, 선교지와 <laughs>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는 초등부, 신앙 고백, 바른 고백을 드리는 초등부 되길 기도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, 목사님.
네, 불 다 꺼지고 <laughs> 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음, 기도하는 방법, <laughs> 또 기도 책 보여드릴게요. 예, 이절입니다. 네, 기도 책. 네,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하나님 크신 손으로 이루어주신다고 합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. 목사님께서 좋아하는 말씀이라고 합니다. 원리에 대해서 <laughs> 잘 배웠습니다. 오월 구일 목요일 공부했다고 이렇게 적어두었네요. 네, 다음 주에 마지막과 공부해야 됐는데 시, 다음 주라고 적어놔야 되겠습니다.
사진 찍으러 가세요, 집사님?
찍었 아 그래가지고 음, 오셨구나.
예, 다음 주에 배울 것도 이렇게 예습을 많이 해왔습니다.
가세요, 집사님. 아니다.
<laughs> 예, 다음 주에 배울 겁니다.
어우, 십오만 원
감사합니다. 하나님 기다리고 계셔서 이만 <laughs> 다음에 함께 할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